좋아요! 아 상대는 네덜란드 아 이거 뭐냐 러시아냐? 러시아 러시아 상대로 드라비시샤도 아, 드라비다족 마샤라츠가 통할까? 스트레치한테 안될거 같은데 <laughs> 드라비다족 마샤라츠로 인생건다 메카룬가 아데 하아 헬로 하? 메사히 자 하? 사히 시카리 <목소리> 야! 다카다라 하? 메자사히다이아 헬로우 가 할. 사이. 아대. 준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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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 저는 똑같습니다. 이번에 빌드를 좀 약간 바꿔서 송전탑을 이용한 드라비다 마샤라츠 빌드 짭보즈 송전탑 드라비다 마샤라츠. 다이 시카리 시카리. 메카룽가 시카리 시카리. 다이메이 메카룽 사이. 다이하데스 팔로우 메카. 다이아 다 메카 스메사이.

좋아요. 카드덱은 랜드 2 다이아 사 차락. 아 아. 스 오케이. 앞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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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 있어요. 사이. 가 아들 다이아. 이돌 먹어도. 아, 아, 아. 늑대가 이제 링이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. 다이아스치도 어, 있고. 아 체력도 있고요. 아. 다이아르. 상대는 지금 행동방향이 이쪽 돌 g a Sanga, 이쪽 n g a 이 a n g a Sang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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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a n g a Sanga, Sanga, 시 a 업은 a Sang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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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a मकान बनाने आ, शेकारी या, शेकारी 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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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मकान का शिकार यार शिकार तो तैयार तो आदेश मकान आदेश मैं करूँगा तैयार शिकारी शिकार है लगा दारा 신력해 내가 먼 가야 돼. 다이. 아. 다이. 아. 이거 험치 사이. 업그레이드 하나? 다이. 괜찮죠? 다이. 아. 아 나무가 모잘라요 나무. 데 나무 400죽 때문에 나쁘지 않아. 시도 자체도. 아데쉬 다이아 메카루 다이아 함라 뭐야 이거 메메하스 사이 여기서 식량 1억까지 다이아 메 스메 카루가메 스메 카룽 갈거야 나 보내줘 아데쉬 스메 카메 스메 카르가로 나가면서 찰 한번 보자나 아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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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히. 나무 나

야, 쓰메카가 주민들 식량으로 꺼져. 야, 카리 야, 대야. 막카리 헬로, 막가나니카리 쓰메카룽가. 점포물 먹으면서 업그레이드 쫙쫙쫙 해줘야죠. 식량 없어 식량 있어.

अदेश, आ। आ। करूंगा तैयार साहब तैयार हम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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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मैं करूंगा आदेश समय करूंगा मैं करूंगा <쏘나> 나 또라이 같은 생각이라서 씨발 망할 것 같아요. 존나 <laughs> <laughs> 또라이 같은 생각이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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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이, 이 사이, 이 사이, 이사이사이사이사 아, 네. 아, ां 아데. 사이 아, 타이아메카르가 퀘스, 어떻게든 버아 네. 아데. 라카다라. 아데 사이. 아, ा 아데 타이아 사이. 병료 가지고 십 어떻게 싸울 수 있을까? 송전탑 한번 붙으면서 지지 방어하면은 또 냄새가 방어에 냄새가 나긴 하거든요. 야, 마칸. 라카다라.

아, 네, 사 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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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이. 자, 이. 자, 이. 자, 이. 자, 이. 한 번만 들어와만라 이제 아. 낚시에 먹어야 한다 이제 라라가만아쉬 사이 상대방 시대업이냐 낚시에 걸리느냐 차이가 있을 거야 이제 다이아스 사이 아쉬 a 사이 메카 다이아

메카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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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카카

야, 이로 들어오네. 야, 여기 이렇게 입구 빵 뚫려 있는데 이로 들어오니까 여기 씨바 사먹게니까 존나 꿀잼이네. 야, 이거 인도가 진짜 이거 사기인 게, 와이 민병대 진짜 사기다. 가격이 좀 비싸긴 하거든요. 민병대 200원이면. 근데 그런 거 치고 이렇게 한타 싸움에서 송전탑까지 들어가면서 이렇게 민병대 티 나오니까 솔직히 이거 러시아는 절대 못막 못... 뭐냐 못 도망가거든요. 이렇게 들어가지면. 이게 송전탑이 조금 너프를 좀 해줘야 돼 어떻게 하냐면은 얘가 아마 1트씩 올라가고 이속이 15%가 올라갈 거거든요 근데 이속 올리는 거를 한5% 정도인가? 아니 아예 없애든가 하고 쿨을 좀 줄였으면 좋겠어 좀더 이제 많이 쓸수 있지만 성능을 낮추는 거지 내가 봤을 때 이속 증가가 진짜 크리티컬 히트 수준으로 너무 쩔어 사기가 아, 네. 개쩔어요 진짜 아, 네. 와 이거 상대방 그냥 그대로 떨리네. 이거는 솔직 마샤 아치고 뭐 자식고 우 그냥 <laughs> 존나 존나 이게 뭐라 그러지게 파리 지역으로 제대로 들어왔다 개미 지역으로 <laughs> 자원 개못 먹었는데 이거 봐봐 <laughs> 망했는데나. 이야 <laughs> 빌드 개 꼬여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스르륵 들어와서 이렇게 싸 먹혀가지고 그냥 다다 다 뒤지는. 어? 그리고 이게, 마샤라치가좀 나쁘긴 하지만, 이 유닛에 한해서는 이제 기병을 이렇게 댕잘, 댕잘 잡으니까 진짜 완전히 너무 좋아.